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진쌤입니다. 오늘 요거 달려라 나무꾼을 아진쌤이 아직 안 해봐가지고 이거를 지금 42분 뒤에 아마 4시에 종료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1시간 일찍 켜서 1시간 일찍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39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거는 이제 양쪽 킹타워에서 나무꾼이 나타난대요. 패배 여부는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 아, 그러면 뭐 이모티콘은 쉽게 얻을 수 있겠네요. 그쵸? 이거 덱 짜는 거예요, 여러분? 덱 짜는 거야? 아, 잠깐만. 양 끝에서 누가 나온다고? 나무꾼이 나온다고? 나무꾼에게는 로얄 호그가 짱이죠. 로얄 호그 어딨어? 로얄 호그 넣고 골레미를 넣어, 로얄 호그를 넣어요. 골레미가 나? 그럼 로얄 호그 뺀다. 아, 인타! 아, 난 박쥐가 좀 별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박쥐 별론 것 같은데. 박쥐 빼고 얼법 넣자. 얼법. 자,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 얘 뭐야! 아씨. 음량 설정 맞추다가 잘못 넣었어요. 독마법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아, 7밖에 안 남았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오른쪽 저도 터질 것 같고요. 통나무로. 그래서 여기를 막아야 돼, 얘네들. 자, 우선 막았고 공중을 빼야 된다고? 자, 우선 독마법으로 얘네를 처리하고 거의 지금 지고 있는데? 자, 우선은 골렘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골렘 빨리 넣자. 자, 1분 30초 남았어. 인타가 진짜 쓸데없네. 인타가 진짜 쓸데가 없네. 아니, 나는 상대방이 골렘 나올 줄 알았거든? 상대방이 골렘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별로 인타가 상대방이 골렘을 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안 쓰네요.
호그라이더가 있기 때문에 인타를 제가 좀 열심히 써볼게요. 지금 비슷비슷해졌거든? 지금 비슷비슷해졌기 때문에 골렘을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얘네들을 막고 골렘을 저 나무꾼이 터지기 전에 빨리 가야 돼요. 독마법으로 가고요. 아, 거의 지고 있어요 지금 아지쌤. 아, 잘못 넣었다! 아씨. 통나무. 어쨌든 펜은 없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할게요. 아, 근데 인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인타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인타는 있어야 되고. 아, 잠깐만. 잘못 넣어. 여기다 넣으면 안 돼. 잠깐만요. 여기다 넣고. 저거 큰일 났다. 저 큰일 났다. 막아야 된다. 왼쪽 막아야 된다. 왼쪽 막아야 된다. 너의 사랑 나의 사랑 골렘. 아, 이겼다. 어우, 간신히 이겼는데? 오른쪽에서부터 도끼맨이 나오나? 아, 왼쪽부터 도끼맨 나오는구나. 잘못 넣었네, 그러면. 아, 골렘으로 우선 얘 몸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인드가 또 나와버렸어요, 여러분. 아, 팔로우 고맙습니다. 자, 가자. 도끼맨! 터져주세요. 아, 이거 인타 아껴 써야 되는데. 안 돼! 아이고, 내 통나무! 아, 그래도 도끼맨 저기 했다. 도끼맨 그래도 처리했다. 인드 좋은 것 같은데? 아, 인타 좋은 것 같은데? 갑니다. 골렘이가 갑니다.
아, 저 인들을 막을 게 없다. 인들을 막을 게 없어. 자, 아진쌤 이제 30초 동안 잘 막기만 할게요. 자, 골렘으로 몸빵 갈게요. 자, 통나무로 때려버리고 몸빵. 몸빵 가자. 가자, 가자! 자, 우선 몸빵. 몸빵, 몸빵. 몸빵, 몸빵. 자, 3크라운 베이비 드래곤. 아, 여기 인타, 인타. Yes! 와, 아진쌤 그냥 3승 해버리기. 응. 아진쌤 이거 여러분 3승 1패로 이겼어요. <laughs> 와, 이모티콘 얻었당. 이모티콘 줍니다. 이모티콘. 이모티콘을 줘서 요거 굉장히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요 이모티콘. 우는 거니까 얘하고 바꿀게요. 어? 우는 게 아니구나. 아, 그래? 그럼 사랑이면은 해골이랑 바꿔야지. <laughs> 통나무가 우는 게 아니었어. 우는 거는 여기서 주는 건가 봐. 아, 우는 건 여기서 주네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